치매, 피로, 관절통 전부 잡았다. 시니어 멀티 비타민 TOP3. 미쁨 생활건강의 데일리 멀티팩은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종합 영양제입니다. 90일 분량으로 제공되어 매일 간편하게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챙길 수 있어요. 특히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루테인과 오메가3가 포함되어 있어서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더욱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. 알약 형태로 쉽게 섭취할 수 있고 꾸준히 복용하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듭니다. 3박스 세트라 가성비도 훌륭해요. 건강 챙기기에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뉴트리디데이 프리미엄 멀티비타민 골드는 정말 믿음직한 건강 보조제예요. 성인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90정으로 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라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요. 복합 영양제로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챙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을 보충해주니 정말 좋네요. 캡슐 타입이라 삼키기도 편하고 꾸준히 먹으니 몸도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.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인테로 멀티비타민 앤 미네랄 밸런스는 정말 유용한 건강 보조식품이에요. 성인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고 180정이 들어있어 꽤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캡슐 형태라 먹기도 편하고 복합 영양제가 들어있어서 영양소를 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25년까지라 안심하고 쓸 수 있죠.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